여러분, 요즘의 삶이 좀 어떠신가요? 우리가 살다 보면 꼭 광야 시대를 살아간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광야? 광야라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나시나요? 사실 광야라기보다는 사실 영어로 말하면 desert, 이게 사실 사막입니다. 광야보다는 사막이라고 할 때 그 이미지가 더 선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사막이라고 하면 어떤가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것도 없고 거기 있으면 도대체 이게 어느 방향인지 분간도 안 가 도대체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지 알 수 없는 곳입니다. 우리 삶이 그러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떤 기도 제목이 생각날까요? 나 이 광야와 같은 바로 이 삶을 빨리 하나님 넘게 해주시고 나의 은혜의 땅, 나의 가나안 땅으로 빨리 들어가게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광야는 어떤 것이고 가나안은 어떤 땅일까요? 광야라고 그러면은 어렵고 힘든 곳, 불행만이 가득하고 나의 삶이 살기가 너무 어려운 곳, 이렇게 생각하기는 쉽습니다. 또 그럼 가나안 땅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하나님 인도하셔서 슬픔도 아픔도 없고 행복만이 가득한 그런 땅인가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지금 광야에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가나안 땅에 살고 계실까요? 어떻게 보면 가나안 땅이라보다는 우리 지금 현재의 삶이라는 것들이 광야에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고 행복만이 가득한 그런 가나안 땅에 살아본 기억이 있으신가요? 분명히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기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살아가면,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들이 해결되어지고 병은 떠나가며 우리 삶의 문제가 생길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것이 모두 해결되어지는 것들을 사실은 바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삶의 현실을 바라보면 그런 경우들을 사실 발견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 가나안 땅, 하나님의 백성의 삶, 은혜의 삶이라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개념을 생각해 볼 것들이 존재합니다. 사실 이것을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면 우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나안 땅에 살면서도 실제 우리가 시험 속에 들어가 살고 있다, 광야에 살고 있다 말하는 경우들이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땅은 어떤 땅일까요? 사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실 때 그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이 땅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언제인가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어느 날 하나님이 나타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가자. 너에게 가나안 땅을 줄 것이니 그 땅을 줄 것이며 또한 너에게 자손을 줄 것이며 모든 백성 가운데 네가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겠다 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대단한 은혜의 조건인가요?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서 그 가나안 땅을 향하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먼저 한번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살았던 갈대아 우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말입니다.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저 멀리 가나안에서 떨어졌던 이 갈대아 우르라는 곳이 어떤 곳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 시골, 적막하고 그런 곳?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사진 하나 보여주실까요? 갈대아 우르는 문명이 대단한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저 큰 강, 티그리스 강, 유프라테스 강이 지나고 풍성한 곳입니다. 저 강들이 있기에 항상 물이 풍성하여 곡식이 풍성하게 자라는 곳입니다. 수확물이 많기 때문에 거기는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도시가 발달했습니다. 건축물이 발달하고 또 교육이 발달합니다. 또 이 지역은 교통이 요지이기 때문에 많은 물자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즉 경제적으로 풍성하며 문화가 발달하고 사람이 살기 좋은 곳입니다. 마치 우리나라를 비교하면 어디를 얘기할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이 갖춰진 곳, 서울에 살고 있었던 겁니다. 서울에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내가 너에게 땅도 주고 자손도 주고 또한 너에게 복이 근원이 되게 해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이끌고 가시는 겁니다. 순종해서 나아가신다면 최소한 그것을 통해서 기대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보다 나은 곳으로 가야 될 것이 않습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보다 더 나은 곳, 더 축복이 있는 곳, 더 행복한 곳으로 보내셔야 맞는 곳이지 않습니까? 근데 가나안 땅이 어땠을까요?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세겜에서 거주하기 시작하며 내려가 나중에 헤브론 땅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곳이 어떤 땅이었을까요? 저 자신이 살던 갈대아 우르보다 풍성하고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을까요? 지도 하나 보여주십시오. 저 작은 지도를 보시는 게 더 좋은데, 저기서 바라보면 파란 쪽은, 저 바닷가 쪽으로 파란 쪽은 평야고, 저 노랗고 발갛게 보이는 부분은 산지입니다. 이스라엘 지형도 우리나라와 비슷한 것들이 동고 서저 지형입니다. 동쪽 바닷가에 가까운 쪽은 평야에 낮고 동쪽은 저렇게 높은 산지입니다.
아브라함이 도착하여 정착한 곳이 사실은 세겜, 또한 저 헤브론, 저것이 저 산지입니다. 특히 헤브론은 해발 800m짜리 고지입니다. 그곳에 물이 풍성했을까요? 물이 풍성하지 않다면 사람들이 모여 살 곳인 사람들이 많았을까요? 갈대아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 입장에서 그 환경을 바라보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마치 지금 요 시대를 말하면 꼭 부동산 사기당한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처럼 서울에 살고 있던 사람을 어느새 갔다가 나를 저 강원도 산골에 갖다 박아놓은 겁니다. 근데 거기에 좀 살만하다니까 이번엔 가뭄이 들었습니다. 기근이 들어서 먹고 살기가 힘듭니다. 가족들을 데리고 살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애굽에서 그가 무엇을 보았을까요? 정말 풍성한 땅을 보았습니다. 나일강이 흐르며 물이 풍성하고 그 물로 인하여 모든 것이 잘 자라며 도시 문명이 발달한 애굽이 그의 눈에 들어온 겁니다. 이 땅이 어느 정도로 좋은 땅이었냐면 창세기 13장 10절을 보면 이 땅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앞에 것은 차치하고 이 땅을, 이 애굽의 땅을 여호와의 동산 에덴과 동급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풍성한 곳입니다. 자신은 저 척박한 가나안 땅에서 있다가 내려왔는데 조금 내려오니까 저 애굽 땅, 너무나 풍성한 땅, 거기에 모든 소산물을 내어주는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것만 같은 땅이 눈앞에 있는 겁니다. 근데 그곳에 오래 있지 못했습니다. 애굽 왕 바로와의 그 문제가 생겨서 결국 그 땅을 떠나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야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인간적인 관점으로 바라보면 자신 갈대아 우르를 버리고 이 땅에 가나안으로 왔는데 애굽에 내려서 봤는데 이 땅을 버리고 다시 그곳에 돌아가고 싶었을까요? 좀 더 내려가서 바로 그 땅 가나안 땅에 나라를 정하고 살게 된 아브라함의 후손의 이야기를 잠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들이 바로 아브라함의 수백 년 후에 그 땅에 들어가서 나라를 세웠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 이전에 어디서 살았을까요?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애굽에서 사는데 그들은 애굽 왕 바로의 학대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그들이 간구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약속의 땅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바로 이곳을 나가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 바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가서 우리 나라를 세우고 정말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들어주셨다고 말합니다. 모세를 보내시고 그들을 탈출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어땠을까요? 이제는 우리가 자유를 찾아 가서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그들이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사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광야에서 또 이스라엘에 들어가서 가장 이해 안 가는 모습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 큰 은혜를 그들이 누리고도 항상 그들이 하나님 앞에 대적하고 입에 달고 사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무엇일까요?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자. 기껏 구원해서 자유를 얻게 내주고 약속의 땅으로 이끌고 계시는데 그들의 입에서는 항상 불평과 불만이 나오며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 광야 속에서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고 어디를 갈지도 알지 못합니다. 근데 애굽에서는 어땠을까요? 물론 혹독한 학대를 받았지만 그들이 목이 마른 적이 없는 겁니다. 나일강이 충만한 그 은혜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 모든 소산물을 통해서 배부르게 먹고 살았던 겁니다. 학대고 뭐고 지금 광야를 만나게 되니까 하나님을 따라 나왔더니 더 좋은 삶이 우리 앞에 있어야만 하는 것만 같은데, 우리 삶에 펼쳐지는 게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고 알 때를 알지 못한 삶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들의 머릿속에 생각나는 건 학대고 뭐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것이 그들의 머릿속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들이 결국 40년간을 거쳐 결국 다시 애굽 속에 들어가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행복한 삶을 보장됐을까요? 그곳에 전쟁을 통해서 그들이 피땀 흘려 그 땅을 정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나라를 세우고 농사를 짓고 그들의 삶을 만들어 나간 과정이 그리 여의치는 않습니다. 또한 그 땅에 강대한 백성들 다 내쫓지 못했습니다. 아까 지도를 보시면 지중해 연안으로 파란 곳, 그곳은 그나마 농사가 짓기 좋고 살기가 좋은 곳인데 그곳은 블레셋인들이 사는 곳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다 몰아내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까 말한 그 산지에 주로 모여 살았습니다. 척박한 땅입니다. 그 속에서 그 사이에 어떤 생각이 났을까요? 하나님이 약속의 땅이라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시겠다 약속하시고 우리를 이끌고 왔는데 우리가 더 좋은 삶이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더 못한 삶이 펼쳐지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사실은 가나안 이주 속에서 이 가나안 보여주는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왜 그러셨을까요? 만일 하나님을 믿었는데 우리가 하나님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삶이 과거보다 더 나빠진다면 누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그렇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지 않습니까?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더 좋은 땅 주실 수 있잖아요. 저기 아브라함이 원래 살던 갈대아 우르, 얼마나 좋은 땅입니까? 풍성하고 사람들이 먹고 살기 좋고 진짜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것만 같은 땅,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만 같은 땅이었을 겁니다. 또 그곳을 떠나야 된다면, 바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으니 그것을 떠나야 한다면 이 가나안 땅 조금만 더 내려가면 정말 좋은 땅 있지 않습니까? 애굽. 그것을 주셨다면, 하나님의 것 중에 좋은 것을 주셨으면 이 백성 정말 행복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좀 달랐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바로 이들이 만들어주시는 가나안 땅, 그것이 모든 것이 인간의 보기에 갖춰져 있으며 행복만이 가득한 그 땅을 그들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선택을 허락한다면 어떤 땅을 선택할까요? 물이 많고 평지이며 살기 좋고 농사짓기 좋은 곳? 아니면 저 산지일까요? 당연히 평지를 구할 것입니다. 물이 많고 사실은 기도하지 않아도 구하지 않아도 물이 풍성하게 농사를 잘 지을 수 있는 땅을 우리는 찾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은 마음이 불안하지 않잖아요. 항상 언제 비가 내릴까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정말 비를 주실까 말까? 우리가 그런 마음 졸이며 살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땅에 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스스로 살 수 있다 여기게 됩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 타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땅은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눈을 보기에는 사실 그들이 지나온 광야나 이 가나안의 척박한 땅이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막보다는 좀 낫겠죠. 그러나 척박합니다. 물도 많지 않습니다. 그들은 농사지을 철이 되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땅입니다. 그래야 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땅인 것입니다. 그런 땅을 하나님은 약속의 땅이라 이야기해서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땅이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것과 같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의 백성과 함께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의 축복은, 가나안 땅의 축복은 바로 환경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모든 것이 인간에게 살기 좋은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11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어떤 땅입니까? 이 가나안 땅은 인간적인 환경으로 바라보면 척박합니다. 높은 고지입니다. 물이 있기는 하는데 옆에 요단강이 있다고는 하지만 그 자신이 살던 곳 또한 애굽에 비교하면 정말 개천에 불과합니다. 비가 안 내리면 말라버리는 강입니다. 그곳에서 그 땅을 하나님께서 주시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땅을 주지만 이것은 내가 돌볼 땅이다. 바로 내 눈이 연초부터 연말까지 항상 이곳에 있을 것이다. 어떻게 될까요? 그 속에서 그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는 겁니다. 이른 비를 내려주심으로 그 땅에 파종하게 만드시고 늦은 비를 내려주심으로 열매 맺게 만들어, 바로 이 땅이 인간적으로 바라보면 인간을 죽이는 땅, 먹고 살기 힘든 땅, 바로 자신들이 살기 선택할 수 없는 땅이라 여겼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돌보시며 이들에게 눈을 함께 하실 때 이곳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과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변하는 땅이었던 것입니다. 이 땅의 정체는 무엇입니까? 자기 힘으로는 살 수 없는 땅입니다. 자기 일을 의지하여서는 이 땅에서 먹고 살기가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구하는 대로 자신의 백성의 필요를 아시기 때문에 그들이 항상 그들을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들의 필요를 아시고 그들을 채우시는 겁니다. 하나님 땅의 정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설계한 하나님의 백성의 땅의 모습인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인간적으로 바라보면 척박하고 좋지 않은 땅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인하여, 때를 따라 내려주시는 그 은혜로 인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변화되는 땅이었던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땅이 그런 곳이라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그런 것이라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다면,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우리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 펼쳐지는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이 바라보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런 모든 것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이 땅 가운데 바로 물을 내시며 그 가운데 소산물을 내셔서 나를 먹게 하실 것을 신뢰할 수 있다면 그것은 바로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변하는 땅인 것입니다. 오늘 14절 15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14절이요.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어떤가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네가 보기에 이 땅에 살기 좋지 않으며 척박하며 광야와 같은 그런 곳으로 보이느냐? 하지만 내가 이 땅으로 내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준비할 것이며 바로 그곳에서 소산물을 낼 것이며 내가 너희가 배부르게 먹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처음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잘못 알면 가나안 땅에 살면서도 우리가 광야에 있다라고 여긴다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것이 어렵고 척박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 있으면 그 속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신 때를 따라 주시는 은혜로 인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의지하지 않으면 그 땅 그냥 척박한 땅으로 남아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의 삶, 가나안 땅의 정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이 환경이 아닌 자신을 보고 의지하며 그 가운데 내 앞에 나올 때 모든 것을 채워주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붙잡아야 될 바로 하나님 백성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의 삶, 하나님이 우리 함께하는 삶을 오해하곤 합니다. 그것은 축복만이 가득한 삶, 모든 아픔도 없고 은혜만이 가득한 삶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나타날 것이며 또 나타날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면 바로 그 광야와 같은 우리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그 땅이 우리에게 소산물을 내어주며 우리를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지금 광야와 같다고 느끼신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진 것만 같다고 느껴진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하나님의 은혜가 더 이상 내게 내려지지 않는다라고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애가 광야에 있다고 느껴질 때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관계 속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더욱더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실 때, 우리가 그 안에 있게 될 때, 바로 우리의 삶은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이 아무리 척박할지라도 하나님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바꿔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에 펼쳐지게 됩니다. 우리 삶에, 기독교인의 삶은 우리 환경을 바라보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지금 현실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꿔 우리 삶 가운데 젖과 꿀이 흐르도록 만들어준 그 땅을 소망하며 살아가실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